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타타타타타이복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내 차 실내 공기를 좀 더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그것도 단돈 1,000원을 투자해서 아주 가성비 있으면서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국산 차량들도 외기필터 장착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외기필터를 장착하게 되면 필터링의 단계가 한 단계 추가돼서 자, 이 보시는 에어컨 필터의 수명도 조금 더 연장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죠. 자, 가격이 보통 개당 6만원에서 65,000원 정도 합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고, 그리고 정비에 취약성이 있습니다. 자, 외기 필터를 장착을 하려면 와이퍼 암과 카울 커버를 모두 분리해 줘야 됩니다. 그런 정비의 취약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거나 관리를 안 해줄 경우 악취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방법은 자, 1,000원을 투자해서 아주 가성비 있으면서도 간단하게 내 차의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et's go! 먼저 다이소에서 우레탄 문풍지를 구매합니다. 이 문풍지는 너비 15mm 그리고 두께는 5mm짜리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글러브 박스를 제거하고 에어컨 필터를 꺼내줍니다. 다음으로 문풍지를 에어컨 필터의 테두리 부분에 모두 발라주겠습니다. 문풍지를 붙여주실 때는 공기가 통과하는 방향의 윗부분, 자, 공기가 이 방향으로 이렇게 통과를 하게 되는데, 그럴 때 이 윗부분, 테두리의 윗부분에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테두리의 네 면을 모두 문풍지로 붙여줬습니다. 문풍지를 붙인 필터를 장착하기에 앞서 이 문풍지의 역할을 설명을 해드리면, 자, 이 필터와 그리고 필터가 들어가는 이 부분 사이에 미세하게 공간이 남게 됩니다. 자, 그 공간을 이 문풍지가 채워주게 되고, 100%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밀폐를 해줌으로써 공기가 오롯이 이 필터로만 통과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이 문풍지가 해주게 됩니다. 이제 필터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필터를 이렇게 밀어 넣고 있는데 문풍지를 붙이기 전보다 훨씬 더 빡빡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공간이 다 밀폐가 되어서 자, 공기가 이 필터로만 통과하게 될 겁니다. 자, 공기가 이 위에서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통과를 하게 되는데 테두리 옆면을 모두 다 문풍지로 발라줬기 때문에 이 공간, 자, 보시면 미세하게 이렇게 공간이 있단 말이죠. 이 공간을 이 문풍지가 모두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함으로써 자, 공기가 필터로만 통과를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커버를 닫아주고,
네, 모든 작업이 끝났고요. 필터 테두리 부분을 좀 더 보강해줌으로써 필터 본연의 기능을 조금 더 잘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이소에서 1,000원에 구매한 이 문풍지도 자, 이런 방식으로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실 때마다 테두리에 붙여주시면 되는데 길이가 5m이기 때문에 적어도 5번 이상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내 차 실내 공기를 좀 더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팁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항상 fun driving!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